세. 예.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놀 준비 됐죠? 자, 그럼 다 같이 박수!
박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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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자, 박수와 함께.
예!
예.
하하! 하하!
아시는 분들 함께 하시면서요.
1, 2, 3, go!
네가 떠난 후 많이 울었어. 혼자가 되어버렸어. 나 다시는 널 볼 수 없게 된 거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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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딴 사람을 만나다 보면 쉽게 널 잊을 거라던 내 단순했던 생각이 틀린 거야.
자, 여러분들 같이 갑니다.
자, 다 같이.
너만을
사랑한다 했잖아.
Hey, hey.
너만 바라보겠잖아. 넌 나를 떠나 정말
괜찮은 거니.
Oh yeah!
가끔씩 외로움에 취해서 너를 많이 원망했었어.
Hey, hey. Yeah.
날
버린 네가 너무너무 미웠어.
Yeah!
이대로 날 떠나면 안돼. 제발 포기하지 말아줘. 널 사랑할 때 가장 행복했었어.
야, 퀸토비!
준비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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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요,
Get ready, back to the garden. Hey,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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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we now, here we go now, each other.
Go, go, go.
너를 꺼고 너를 보면 그때만 난 행복했지만 이제는 너를 머리 조금씩 멀어지는 나 아니 1, 2, 3, 너의 모습 멀어지면 가가.
죽어야만 헤어진다고 그렇게 맹세한 네가 왜 내 가슴에 눈물이 돼야 했니?
자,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너만을 사랑한다 했잖아.
Hey, hey.
너만 바라보겠잖아.
Hey, yeah.
넌 나를 떠나 정말
괜찮은 거니.
Oh yeah!
가끔씩 외로움에 취해서 너를 많이 원망했었어.
Ho, ho. 날 버린 네가 너무너무 미웠어. 이대로 날 떠나면 안돼. 제발 포기하지 말아줘. 널 사랑할 때 가장 행복했었어.
Oh yeah!
자, 인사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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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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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늘 상주 많은 분들이 진짜 이렇게 다 오신 것 같아요.
네. 상주분들 다 오신 것 같아요, 오늘.
와.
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질서정연하게 자리를 지켜주고 계셔서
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공연을 하다 보면 너무 많은 분들이 몰려가지고 좀 이렇게 혼잡스러울 때가 있고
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통제를 해주시는 분들이 고생을 하실 때가 있는데
네.
네.
오늘은 전혀 그렇지 않고 굉장히 질서정연하네요.
와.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아, 사실 지금 비가 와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들 많이 좀 추우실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아, 다행입니다.
와, 지금 딱 저희 공연하는 타이밍이
네.
네.
비가 그쳐서 정말 다행입니다.
아유.
그래서 MC님도
네. 네.
네.
하늘이 지금 돕고 있다고 비가 잠깐
네.
네,
그쳐서
네.
맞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저희 함께 할 수 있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또 내일부터는 상주 모자 축제도 하고
네. 네.
아, 그렇죠. 아,
와.
네, 오늘은 이제 약간 전야제의 느낌으로다가
상주.
네.
네.
아, 소상공인 한마음 축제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야, 너무.
멋지십니다.
아, 오늘 이렇게 막 흥을 끌어올려 두셔야
상주.
네.
맞아요.
내일부터 또 상주에서 열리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모자 축제도
아. 야,
그렇죠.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아, 저 얼마 전에도 상주에 왔었거든요, 제가.
맞습니다. 아,
네.
예, 여기 지인이 여기 사는데,
무슨 일로 하죠? 예.
네.
여기 사람이 상주하면 곶감이 유명하잖아요.
알죠.
근데 곶감뿐만 아니라 그 HGBB라는 엄청나게 유명한 세계적인 브랜드 대표가 상주 출신이에요.
그렇죠. 예. 예.
이상찬 대표님이, 네, 상찬아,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그건 너무 개인적인 얘기 아닌가요?
예, 그거는 이제 이따가 올라갈 때 차에서 우리한테 좀
<laughs> 네. 아, 네.
네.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네.
네.
그러면 이럴 때 뭐,
네.
반가워서 그런 것 같아요.
아, 나 이게 그만큼 상주에 유명한 분이 이제 배출됐다.
아, 상주가 반갑지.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지.
네.
그만큼 상주가 좋은 곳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럼 두 번째 노래는 뭔가요?
아, 두 번째 곡이 또 우리 여러분들하고 오랜만에 또 상주에서 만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코요태 만남 준비했습니다.
만남을 좀 준비해 왔어요. 아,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만남을 좋아해 주시는데 좋아하시죠? 시작!
예. 너무 좋으시죠?
네.
<laughs> 너무 좋으셔서 생각이 잘 안 나죠? <laughs> 제가 조금 불러볼까요?
네.
흘러 흘러.
자, 얼굴 맞대.
좋아요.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그 너무 좋은데 부끄러우세요?
네.
<laughs> 괜찮아요.
아니, 네.
네.
여러분 괜찮아요. 큰 목소리로 하셔도 됩니다.
크게 하셔도 됩니다.
오늘 같은 날은.
맞습니다.
네.
노래방 오셨다 생각하시고.
준비되셨죠?
좋습니다.
가봅니다. 음악 주세요.
주세요! 예! 신나게!
자, 여러분 신나게 즐기세요. 괜찮아요. 자, 박수 준비. 1, 2, 3, go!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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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s, everybody.
Everybody,
Everybody clap your 정평 다 같이 say 1, 2, 3, go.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이날
당신과 만난 그날이 행복함으로 1, 2, 3, go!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밖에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Yeah!
요 뺄까 신나게.
1, 2, 3, go! 해와 기적 배튜 하늘 높이 날아가는 비둘기처럼 Don't stop, Don't stop, 지난 날 못 잊어 행복한 날 못 잊어 뭐 슬퍼한다고 괜찮을 거야.
Fly sky high. Go, go, go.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이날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자, 아시는 분들 해볼게요.
1, 2, 3,
얼굴밖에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자, 박수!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밖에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게 여러분들의, 아이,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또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함께 노래도 부르고
네.
아, 네.
이렇게 눈도 맞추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데 <laughs> 음식 냄새가 왜 이렇게 나지?
이렇게, 예. 아, 어디서 뭐.
어, 맛있는 냄새 나요.
아, 배가 너무 고프네.
역시.
아, 좋네요.
네.
아, 예.
네.
이런 데 오면 이런 음식 냄새 맡으면서 노래하는
아,
맞아요.
<laughs> 약간 그런
그럼요.
최고입니다.
매력이 있어요.
예.
맞아요.
아, 이제 세 번째 곡을 들려드려야 할 텐데
네.
네.
이 세 번째 노래는 조금 낯선 분들도 있을 거고
네.
맞습니다.
나는 이 노래가 내 최애곡이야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혹시 요즘에 김종민 씨 인생곡이라 불리는 노래가 있습니다.
아세요? 어떤 곡이죠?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어,
우리의 꿈,
네.
맞습니다.
네.
우리의 꿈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이 노래를 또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예.
네.
네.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 노래도 저희가 준비를
네.
맞습니다.
해왔거든요.
네.
저희 또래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어요. 앞에 저희 또래분들은.
잠시 앞에라고 그렇게 또 대놓고
네.
<laughs>
네.
해.
네.
예.
예.
그냥 저희 또래분들
예, 저희
네.
곳곳에 계시는
또래분들. 예, 또래분들.
맞습니다.
예. 그래서요.
예, 아, 그게, 예전에 그 만화 주제가였는데, 저희 코요태가 만화 주제가를 불렀는데, 그때 듣고 자랐던 분들이 지금 성인이 이제 막 돼가지고 이 노래를 많이 좋아해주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 노래를 여러분들께 라이브로 지금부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주세요! 모르시는 분들은 가사를 잘 들어주세요. 예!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1, 2, 3, go! 말도 안 돼 고개 저어 내 안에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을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없이 흘러가는 시간
하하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함께 돌아가는 거야. 너와 나 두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자, 우리의 꿈을 모아서
다시 한번 같이 할게요. 하나, 둘, 셋.
높은 파도가
우리 함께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예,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예, 예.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갑니다.
말도 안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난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예.
없이 흘러가는 시간
하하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보내는 거야. 너와 나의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자, 한 번 더 큰 소리로 하나 둘 셋.
우리의 꿈을 모아서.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함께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와.
아, 또 이제 우리 그 만화를 봤던 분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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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옛날 초등학교 때 그 추억이 생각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쵸. 이 코요태 노래 중에
네.
네.
드물게 희망적인 가사인 노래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저희 노래가 굉장히 신난 댄스곡임에도 불구하고
네.
가사가 맞아요, 맞아요.
사실상 가사는 다 이별 얘기거든요.
슬픈 노래인데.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네.
네.
아니구나, 마지막 곡이구나.
아, 예.
근데 저희 이제 어떡하죠? 마지막 곡입니다.
와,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안 된다니요. 가야 되는데.
<laughs>
뒤에 이제 장민호 씨도 나와야 되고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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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희는 가야 되는데 어떻게 그냥 뒷곡만 하고 갈까요?
그렇죠.
더 한 곡 더 했으면 좋겠어요? 그럴 거면 여러분들이 마지막 곡을 잘 즐겨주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와, 또 뭐 정말 저 뒤에까지 잘 보이시나요?
네.
저 뒤에까지 지금 쭉
네. 네.
아, 저기 위에
계셔가지고.
네.
화면이 있어가지고
아, 나오셨구나.
아, 네.
저쪽도 화면인가요?
네.
아니에요. 여기만 잘 보이세요?
저 스피커.
네.
감사합니다. 저 끝에까지 진짜 많은 분들
네.
예, 많은 분들이
계시고 양 옆으로도 진짜 많은 분들이 계신데 질서를 너무 잘 지켜주셔서 저희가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제 그래도 마지막 곡이니까 공식적으로는
네.
네, 네.
네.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상주 좀 오랜만에 또 이렇게 함께 좋은 무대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세계로 뻗어나가는 이 상주에서 저희 코요태가 내년에도 함께 여러분을 만나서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때까지 꼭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사실 이렇게 지금 비도 오고 날씨가 좀 꿋꿋한데도 여러분들께서 너무 질서를 잘 지켜주신 것만으로도 저희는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요.
네, 네, 앞으로도 저희 코요태 많이 불러주시고요.
네, 마무리 하시면 돼요. 예. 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지금 이 모습을 전 세계에 있는 분들한테 자랑하고 싶을 정도로
네.
그럼요.
지금 이렇게 날씨도 좀 약간 굳은 날씨고
맞아요.
네.
그 기온도 좀 많이 떨어져서 쌀쌀함에도
네.
네.
불구하고 그 어느 누구 하나 인상 쓰지 않으시고 굉장히 질서정연하게 공연을 관람해 주셔서 난 이거 막 자랑하고 싶어.
아. 네.
맞아요. 이걸
막
아.
세계인이 봐야 됩니다.
찍어서 전 세계인이 봐야
네.
예.
됩니다.
네.
그래서 내년에 또 저희를 불러주시면 <laughs> 그때는 저희가
네.
좀 더, 네.
노래를 조금 더 많이 준비해오고 그때는 우리가 영상을 다 찍자.
그럼요. 네.
네, 그런
네.
어때?
영상을 세계로 좀 뻗어나갈 수 있어요.
맞습니다.
예.
네.
그래요.
정도가.
그만큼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여러분들께 좋은 기운을 드려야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저희에게 좋은 인상과 좋은 기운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네. 네.
네.
저희는 이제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 비몽 불러드리고 인사드릴 건데요.
마지막 곡.
네, 저희 비몽은 여러분들과 저희가 또 합을 맞춰야 됩니다. 저희가 무대에서 나나나나 맞습니다. 쏴를 외쳐주시면 돼.
쏴입니다. 쏴.
자, 우리 별이 없으신 분들은 총을 만들고요. 손가락으로 총을 만들고 저기 하늘 향해서 쏴만 하시면 돼요.
네. 쏴!
어렵지 않죠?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저 끝에도 다 보여요.
다 보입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나, 나, 나.
나, 나, 나. 와.
좋습니다.
와. 네.
목소리 조금만 더 크게 하면 저희가 한 곡 더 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지켜보겠습니다. 저희 무대에서.
진짜 지켜봅니다.
네.
노래 나오면 더 크게 하실 거죠? 자, 좋습니다. 그럼 음악 주세요.
네.
주세요.
Oh, yeah! 자, 상주 준비됐나요?
Come on!
Come
Every time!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준비하세요!
1, 2, 3, go!
나나라라 더 크게!
더 크게.
나나라라
자, 한 번 더.
와, 좋아요!
나나라라
자, 다 같이.
나나라라.
예! 움직일 수 없어 너의 모습 앞에 너무도 달라진 표정이 차가운 말투와 날 피하는 눈빛 예전의 네가 아니야. 이유를 대화 내가 할 수 있게 왜 나를 떠나려는지 마음 약한 내가 쓰러져 올 것을 누구보다 알면서.
내 모습을 되돌아봐줘. 엉터리 내 또 어떻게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아, 예.
흐르는 눈물도 어려운 슬픔도 왜 그냥 두고 가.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진 내 말 하잖아.
울창한 너의 말투 나를 피하려 할 때까지 우리는 다지고 아주 뭐가 빠지려 해.
One, two.
내가 다시 돌아와 떨어지마 마지막 한 번만 나를 찾아봐.
자, 준비하세요.
더 신나게.
더 크게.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저기 뒤에도
이건 꿈일 거야. 분명 아닐 거야. 아무리 위로해봐도 자꾸 멀어지는 너의 뒷모습에 난 다시 눈물뿐이야.
그 순간만은 진심이었기에 누굴 향해 냉정하게 떠나는 거야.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흐르는 눈물도 어려진 슬픔도 왜 그냥 두고 가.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진 내 말 하잖아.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One, two, three,
나라라.
더 크게.
나라라.
자, 한 번 더.
나라라.
자, 다 같이.
나라라.
아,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뭐라고요? 잘 안 들려가지고. 네. 네? 앵콜이요? 어떡하지?
앵콜 나왔다.
앵콜이.
아, 이거 어떡하지?
아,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네. 이렇게까지. 네.
약간 우리랑 짜서 외쳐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여러분 앵콜 듣고 싶으세요?
그렇죠. 저희가 또 네, 안 들은 곡이 있는데 어떤 곡일까요?
안 한 노래가 있어요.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또 순정을 네.
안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어떡하죠? 사실 이 순정이 원래는 저희가 이제 엔딩곡으로 많이 부르고 항상 마지막 곡이라 한 3분 되는데 일어나서 즐겨주시는데 여러분들은 앉아 계실 건가요?
네.
일어나실 건가요?
일어나실 건가 봐요.
일어나실 건가요?
자, 일어나 주세요.
한번 일어나 볼까요?
이분들은 일어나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좋습니다. 아, 맞아요.
워낙 질서를 잘 지켜주셔서.
또 이 보통 앞에 분들이 일어나시면 뒤에 분들은 다 일어나시더라고요.
뒤에 분들은 다
우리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제자리에서만 충분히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저희가 오, 오, 오,
네. Hey! Hey! Hey, hey, hey!
Hey만 외치시면 됩니다.
네.
준비됐나요? 자, 그러면 저희는 여러분들께서 외쳐주신 앵콜곡 순정 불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It's disco time, baby, yeah!
소리 질러!
Let me say yeah, yeah, yeah!
예! 제자리에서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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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뛰어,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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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뛰어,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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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다 같이 say one, two, one, two, three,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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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나를 포기했어, 너만 사랑했어. 그것만으로도 부족했어. 나 바보 같은 내게 이럴 수 있어. 영원히 함께 있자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눈물로써 맹세했는데 다 필요 없어. Hey, hey, hey. 어떡하라고.
다시 생각해봐. 내게 이러면 안 돼. 너 없이 살 수가 없어. 제발 날
도와달라고 애원하며 붙잡고 싶어. One, two, three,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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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이기야.
깨깨 판정키 더블 바디 쉐이크 이해 못해 너희들 어미 어미 사정 나를 사랑했니 heartbreaking love breaking 너의 모든 걸 맡기 너 breaking 왜 잠깐 나를 자꾸 울려줘.
제자리에서 뛰어!
저저저저
뛰어 뛰어!
저저저저.
뛰어 뛰어!
자, 상주 여러분 즐거우세요. 자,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너만 말하는데
사랑한 게 죄야. 너를 원망하겠어. 난 너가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내 사랑을 잊지 말아줘. 마지막 1, 2, 3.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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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Hey, hey, 오, hey, 오, hey, 오, oh, yeah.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네, 2024 상주세계모자 페스티벌 초대 가수 코요태의 무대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